안녕하세요. 필요한송희에요. 오늘은 지쳐있던 나에게 힐링이 되는 요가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요가해 보세요. 매트에 편하게 앉습니다. 어지럽지 않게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도리도리 해주세요. 이제 턱을 당겨 뒷목을 세운 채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 왼쪽 목의 옆 라인이 팽팽하게 당기는 걸 느껴보세요. 늘어나는 목에 숨을 가득 채워봅니다. 반대로도 해볼게요. 나의 고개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오른쪽 목에 오는 자극을 느끼세요. 정면으로 돌아와 깍지 낀 손 머리 뒤에 대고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주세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하고 허리는 쭉 펴줍니다. 힘을 풀었다가 오른쪽 팔꿈치를 아래로 당겨 왼쪽 목의 뒤편을 늘려주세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왼쪽 팔꿈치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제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오른쪽 손끝 엉덩이 뒤 가까운 곳에 짚어주고 왼손은 오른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마시면서 허리를 펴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시켜주세요. 반대로도 해보세요. 왼손 끝 엉덩이 가까운 곳 내리고 오른손 왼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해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쪽 무릎을 세워 두 손으로 다리를 끌어안아 주세요. 약간의 반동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매트에 누워 척추가 마사지 될 수 있도록 롤링해 보세요. 자리에서 일어서 줍니다. 양쪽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열어 허리를 천천히 돌려볼게요. 반대로도 돌려보세요. 자, 이제 매트 중앙에 두 발을 붙여 서주세요.
양손은 허리에 두고 오른 무릎을 앞으로 들어줍니다. 서 있는 왼쪽 다리와 엉덩이가 단단해져요. 중심이 잘 잡힌다면 무릎의 높이를 골반까지 올려주세요. 이때 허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해요. 더 가능하다면 팔도 옆으로 열어봅니다. 반대로도 해보세요. 두 손 허리에 두고 왼 무릎을 앞으로 들어주세요. 서 있는 오른쪽 다리와 엉덩이가 단단해집니다. 중심이 잘 잡힌다면 무릎의 높이를 조금 더 올려주세요. 상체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가능하신 분들 팔도 옆으로 열어봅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등을 잡아주세요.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붙여서 슬개골이 바닥을 향하도록 허벅지 앞을 쭉 늘려줍니다. 반대쪽으로도 해볼게요. 왼손으로 왼쪽 발등을 잡아주세요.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붙이고 무릎은 바닥을 향하도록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다시 매트에 두 발을 붙여 서주세요. 오른 발날 안쪽을 오른손으로 잡아줍니다. 왼손은 하늘로 쭉 뻗어주세요. 중심이 잡힌다면 발등으로 손을 밀어내 뒤꿈치와 엉덩이가 멀어지도록 해줍니다. 이때 하늘로 뻗었던 팔도 어깨 높이까지 내려 손끝과 발끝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밀게 해주세요. 오른쪽 가슴 앞이 늘어나고 엉덩이, 허벅지 뒤편이 조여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반대로도 해볼게요. 왼쪽 발날 안쪽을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오른손을 하늘로 쭉 뻗어주세요. 중심이 잡힌다면 발등으로 손을 밀어내 뒤꿈치와 엉덩이가 멀어지도록 해주세요. 하늘로 뻗었던 팔도 어깨 높이까지 내려 손끝과 발끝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밀게 해줍니다. 왼쪽 가슴 앞이 늘어나고 엉덩이, 허벅지 뒤편이 조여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손과 발을 제자리로 내려주세요. 두 발을 나란히 붙여줍니다. 오른 발끝을 옆으로 열고 뒤꿈치를 들어 발목 안쪽에 붙여주세요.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해보고 중심이 잡히지 않는다면 발끝을 띄었다 붙였다 반복해봅니다. 더 가능하시다면 무릎 안쪽 또는 허벅지 안쪽으로 다리를 당겨옵니다. 왼쪽 다리가 밀어내는 힘과 오른발이 밀어내는 힘이 같을 수 있도록 하고 가슴 앞에 합장한 손 머리 위로 올려보세요.
나무의 뿌리처럼 왼발은 바닥으로 지그시 뻗는 힘을 줍니다. 손과 발을 천천히 제자리로 내려놓으세요. 반대쪽으로도 해볼게요. 왼발 끝을 옆으로 열어주고 뒤꿈치를 발목 안쪽에 붙여주세요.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해보고 중심이 잡히지 않는다면 발끝을 띄었다 붙였다 반복해 보겠습니다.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더 가능하시다면 무릎 안쪽 또는 허벅지 안쪽으로 당겨옵니다.
There's a new day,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오른 다리가 밀어내는 힘과 왼발이 밀어내는 힘이 같을 수 있도록 하고 가슴 앞에 합장한 손 다시 한 번 더 머리 위로 올려보세요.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키가 큰 나무가 된 것처럼 맑은 공기로 몸을 가득 채워줍니다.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s.
손과 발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이제 자리에 누워볼게요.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set you free.
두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There's a new day to get you through your struggles.
오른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I will always think of you and me.
마시면서 풀고 내쉬면서 당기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마시고 내쉽니다. 접었던 무릎을 쭉 펴서 발끝을 당겨주세요. 이때 두 손은 다리 뒤에 걸고 있어요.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발을 반대쪽으로 바꿔볼게요. 왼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접었던 무릎을 쭉 펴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다리를 쭉 뻗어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이제 두 무릎을 세워 좌우로 락킹해줍니다. 허리에 쌓였던 피로감을 풀어주세요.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겨 유지해주세요. 제자리로 돌아오고 반대로도 넘겨줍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다리는 쭉 뻗어 매트 넓이만큼 벌려주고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길게 쭉 뻗어주세요. 왼쪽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주고 나의 상체는 오른쪽으로 뒤집어줍니다. 골반을 중심으로 뒤꿈치와 손끝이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할 수 있도록 밀어내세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뒤꿈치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나의 상체 왼쪽으로 뒤집어주세요. 손끝과 발끝 서로 다른 방향으로 멀리 뻗어질 수 있도록 넘겨줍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두 손 골반 옆에 차렷하듯 손등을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나의 호흡을 정리해 보세요. 나의 몸과 마음이 더욱더 견고해짐을 느낍니다.
한 호흡을 크게 내뱉어 보세요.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움직여 보시고 고개도 좌우로 도리도리 움직여 봅니다. 배꼽 앞에 깍지를 껴 머리 위로 길게 기지개 펴주세요. 바닥으로 덜썩. 편하신 쪽으로 몸을 돌려 바닥을 짚고 천천히 앉아줍니다. 마시는 숨에 크게 원을 그려 머리 위로 합장해주고 내쉬면서 그 손 가슴 앞으로 당겨오세요. 그곳에서 한 호흡을 크게 비워낼게요. 열심히 오늘을 살아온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마스테.